케미부동산 해방일지. 부동산 구입 후 보유세는 매년 2%만 증가. 부동산을 구입하면 꼭 내야 하는 세금이 부동산 보유세인데요. 부동산 보유세는 각 지역마다 차이가 있지만 대개는 1.15에서 1.2% 정도가 됩니다. 하지만 이 부동산을 계속 유지할 경우에는 부동산 보유세가 매년 2%만 증가하게 되어 있는데요. 쉽게 말씀드려 100만 불에 구입한 집이 내년에는 102만 불에 대한 세금만 내면 된다는 것이죠. 5년이 지나면 110만 불에 대한 세금만 내면 되고요. 한국 같은 경우에는 매년 감정가를 산정해서 주택에 대한 보유세를 계산하기 때문에 만약에 5년이 지난 시점에 부동산 가격이 2배가 되었을 경우에는 그 가격에 대한 부동산 보유세를 내야 합니다. 미국은 구입 시 부동산 보유세가 높지만 오랫동안 유지할 경우 보유세가 상대적으로 적다는 것 잊지 마십시오. 참, 집값이 내려갈 경우 County Treasurer Tax Collector 연락하시면 보유세를 감면받을 수 있습니다. 혹시 집값이 갑자기 많이 올랐다고 자발적으로 신고하시는 분들은 없겠죠?